안녕하십니까, 다나성형외과 박재현입니다. 네, 오늘은 두피의 염증에 대해서 어, 총정리를 해보는 어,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우리가 탈모라는 거를 이해하려면 탈모라는 질환 자체가 있잖아요. 질환도 알아야 되고요. 또 탈모를 일으키진 않지만 탈모를 악화시킬 수 있는 질환들이 있어요. 이 질환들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고요. 두피에 대해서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모발. 그래서 우리는 어떤 모발로 이 모든 결과를 평가하지만 모발이 자랄 수 있는 토양, 이 두피의 상태에 대해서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 토양이 잘못되고 있는 상황, 또 염증이 생기고 척박한 땅이 되는 거죠. 네, 나무가 자라기에. 그래서 이 두피에 발생하는 다양한 염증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리고 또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두피의 염증은요, 사실 그 자체가 탈모의 원인이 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탈모를 악화시킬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체는 개선시켜 줘야 됩니다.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가려움증을 많이 유발합니다. 또 어, 비듬을 유발하는 경우도 많고요. 또 가려움증을 유발하면 자꾸 긁어댑니다. 그리고 자꾸 긁으면 또 안 좋아져요. 그래서 가려움증도 좀 개선시켜 줘야 되고 염증도 개선을 시켜 줘야 되고 뭐 그렇습니다. 이게 건강한 두피의 모습이고요. 이건 탈모가 있는 두피의 모습이에요. 확실히 좀 다르죠. 예, 두피의 염증은 크게 가장 많은 거는 뭐 한 두 가지고요. 거기에 한두 가지 더 추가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첫째는 모낭염입니다. 모낭염. 그래서 이제 모낭염 이제 사진들을 보고 계신데요. 자, 모낭염은 가렵거나 아픕니다. 그리고 누르면 압통이 있어요. 그 부위를 누르면은 되게 아파하고요. 이렇게 빨갛게 부풀어 있는, 이 피부에 염증 생기면 뭐 보이는 그런 소견들이죠. 그래서 모낭염이고요. 이렇게 노랗게 이게 농이 지는 거죠. 그 뭐 흔히들 우리가 고름이라고 부르는 그런 농포가 이제 잡히는 소견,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네, 모낭염의 어떤 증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치료는 뭐 샴푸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이 모낭염은 스케일링 뭐 이런 것도 도움이 안 되고요. 염증성 질환이기 때문에, 감염이 된 거기 때문에 스테로이드는 어, 쓰, 쓰면 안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항생제를 어, 주로 쓰게 되고요. 이 모낭염은 이 지루성 두피염처럼 각질이 일어나는, 이 비듬이 생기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각질 용해제를 포함하는 그런 치료는 어, 추천하지 않고요. 클레오신티 외용액 같은 거를 많이 씁니다. 클레오신티는 클린다마이신이라는 성분의 항생제 제제고요. 프로피오박테리움 에크네라는 그 균을 이제 유효 균종으로 해서 이 죽이는 그런 클레오신티 외용액이고요. 하루에 뭐 두 번 정도 얇게 발라주면은 금방 좋아집니다. 먹는 거는 뭐 미노신이라든지 이런 거를 뭐 추천드리고 있어요. 에크네 사진이 있어요. 이렇게 좁쌀처럼 생긴 게 유효 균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낭염 하면은 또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는 게 모발이식 수술 후에 생기는 모낭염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간단히 한번 짚어보면, 어, 모발이식 수술에 생기는 모낭염은 Staphylococcus aureus, 그래서 황색 포도상구균이 가장 흔한 원인균으로 되어 있고요. 특히 뭐 정상 피부에서도 올 수 있는데 모낭을 이식할 때 깊이 심으면 더 잘 생깁니다. 꼭 깊이 심어야만 생기는 건 아니고 모낭을 깊이 심으면 더 잘 생깁니다. 모발이 자라 올라올 때 피부에 자극을 줘서 정상 균종이 살고 있는 환경의 어떤 평화를 깨는 거죠. 그래서 피부 상재균인 황색 포도상구균이 이제 환경 변화에 의해서 모낭염을 일으키는, 네, 그런 거고요. 수술 후 일주일 이내, 특히 삼 일에서 오 일 사이에 흔히 발생을 하게 되고, 또 그 이후에는 수개월에서 일 년째까지는 모발이 자라면서 이 모낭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모낭의 이 모발이 성장이 끝날 때까지는 네, 생길 수 있는 걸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식한 모발이 자라 나오는 게 어느 정도는 완료될 때까지는 좀 생길 수 있고, 뮤피로신이나 후시딘 같은 연고를 조금 발라주는 것, 네, 포비돈 조금 발라주는 것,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도움이 됩니다. 뭐 증상은 일반 모낭염하고 똑같습니다. 농포, 붉은기, 열감, 압통, 붉게 부풀어 오르는 증상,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고요. 비교적 여자보다는 남자에서 더 호발하고요. 지루성 두피가 있는 경우 좀 더 호발합니다. 이, 이 모낭염 자체는 모발의 생착에 큰 영향은 없다고 흔히들 알려져 있으나, 어, 그리고 성장을 delay 시킬 수 있다고 교과서적으로 되어 있는 걸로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모낭의 생착에 조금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모낭염이 생기면 세심하게 관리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주로 치료는 뭐 일 세대 세파 계열만 써줘도 되고요. 일반적인 모낭염 치료랑 비슷합니다. 크레온시드 외용액이나 후시딘 연고, 그다음에 포타딘, 뭐 미노신 먹는 약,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샴푸할 때 네, 주의해 줘야 됩니다. 모낭염이 심하다면 그쪽에는 물이 닿지 않게 조심하는 것이 좋고요. 산소 치료해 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은 산소 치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산소 치료를 원하시면 병원에 내원하시면 되고, 산소 치료 같은 경우는 조금만 하면은 이 모낭염은 금방 좋아집니다. 그리고 절대 짜지 마시고요. 소독된 면봉 이런 걸 약국에서 구입하셔가지고 이렇게 롤링 하듯이, 롤링 하듯이 앞쪽으로 그 농포 있는 데를 쫙 밀어주면 툭 터지면서 자연스럽게 농이 나가도록 그렇게 해주고, 포타딘 찍어주고, 어, 그렇게만 하면 금방 호전될 수 있습니다.